단백질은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소로서 효소, 호르몬, 항체 등의 주요 생체 기능을 수행하고 근육 등의 우리 몸의 조직을 구성합니다. 단백질의 어원은 그리스어의 제일성질을 뜻하는 proteus 또는 첫 번째를 뜻하는 protos에서 유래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우리 몸은 약 이백만 개 이상의 단백질로 구성된 것으로 알려져 있고 지구상에 존재하는 단백질의 종류는 천만 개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단백질은 아미노산이라고 하는 생명의 기본 단위로 이루어진 긴 사슬 분자입니다. 아미노산은 질소 원자 한 개와 수소 원자 두 개가 결합된 분자인 아민과 탄소 원자 한 개, 산소 원자 두 개 및 수소 원자 한 개가 결합된 분자인 카르복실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아미노산 종류에 따라 분자의 곁사슬인 R그룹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신체를 구성하는 기본 단위로 잘 알려진 아미노산은 약 스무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아미노산 중 일부는 체내 성분에서 합성되지만 필수 아미노산이라고 하는 아홉 개 성분은 합성될 수 없습니다. 이러한 필수 아미노산은 음식에서 섭취해야 합니다. 이러한 아미노산 중 이소루신, 루신, 리신, 메티오닌, 페닐알라닌, 트레오닌, 트립토판 및 발린이라는 여덟 개의 아미노산이 필요합니다. 영아에게는 아홉 번째 아미노산인 히스티딘도 필요합니다. 단백질은 보통 에너지원으로 사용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신체가 다른 영양소나 체내에 저장된 지방으로부터 충분한 칼로리를 얻고 있지 못하다면 단백질이 에너지를 위해 사용되기도 합니다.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은 단백질이 섭취될 경우 신체에서는 단백질을 분해하여 그 성분을 지방으로 저장합니다. 성인은 일일 약 육십 그램, 즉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 그램 또는 총 칼로리 중 십에서 십오 퍼센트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합니다. 단백질은 신체 내 모든 세포에서 발견되며 신체 조직의 성장과 유지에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생애 전시기 중 단백질이 많이 요구되는 중요한 때인 임신기, 수유기 및 성장기 어린이는 단백질의 섭취가 부족할 경우 성장이 정상 속도보다 느려지며 심하면 성장이 정지되는 수도 있습니다.
음식물을 통해 섭취된 단백질은 위에서 소화가 시작됩니다. 위산과 위에서 분비된 효소인 펩신은 단백질을 변성시킵니다. 그 결과 췌장에서 분비된 소화 효소가 더욱 쉽게 단백질을 분해할 수 있게 됩니다. 기타 소화 효소들은 큰 펩타이드를 다이펩타이드와 트리펩타이드 및 유리 아미노산으로 소화를 계속 진행시킵니다. 이렇게 소화된 성분은 혈액 속에 분비되어 다른 조직에 공급됩니다. 소화 과정이 끝난 후 아미노산은 단백질 및 기타 생체 분자를 합성하는 데 사용되거나 에너지 원천으로서 요소 및 이산화탄소로 전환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은 줄어들게 됩니다. 정상적인 노화 과정에서 근육 단백질 대사에 변화가 발생하고 식사를 통해 섭취되는 아미노산 반응력이 감소합니다. 식사에서 류신 섭취량을 높이는 것은 이러한 근육 단백질 반응력 약화를 회복시키고 근육량이 과도하게 감소하는 것을 방지하는 데 유용할 수 있습니다. 지방 및 탄수화물과 마찬가지로 단백질 또한 대량 영양소에 속합니다. 따라서 우리 몸은 많은 양의 단백질을 필요로 합니다. 그러나 지방 및 탄수화물과는 달리 몸에서 이용되지 않은 단백질의 대부분은 저장되지 않습니다. 체내 아미노산은 계속해서 이용되고 적절히 재충전되어야만 합니다. 따라서 식사를 통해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지 않는다면 우리 몸은 근육에서 단백질을 흡수하기 때문에 단백질 부족은 곧바로 근육량 감소와 근육 기능의 저하로 나타나게 됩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은 다양합니다. 일부 식품은 양질의 단백질을 제공하는 식품으로 권장될 수 있으나 일반적으로 다양한 식품을 골고루 섭취함으로써 우리 몸에 충분한 단백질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몸에 중요한 영양소와 단백질을 충분히 제공해주는 양질의 자연식품을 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백질 섭취량을 만족하는 것이 어렵거나 제대로 식사할 시간이 부족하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양질의 단백질이 함유된 식사 대용 식품이나 단백질 보충 제품을 먹는 것도 단백질 섭취량을 보충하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단백질과 아미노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